캠리 프리미엄이고요. 외장 컬러가 이게 블루입니다. 지금 화면이 약간 밝게 보이는데 실물로 보시면 약간 어두워요. 지금 화면이 좀 밝게 보여서 실물은 좀 어둡다는 거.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전방 안개등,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HUD, 룸미러 카메라랑 이제 around view, JBL 사운드, 그리고 paddle shift, 2열의 reclining 기능이랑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프리미엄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을 하시는데 이제 크라운을 하시는 거는 이 캠리보다 이렇게 크라운이 실내 디자인이 훨씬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가죽 때깔이 더 좋기도 하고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라든가 크라운이 더 좋기 때문에 당연히 상위 모델이라서 그래서 캠리가 옵션이 더 좋아도 크라운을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지스보다도 이 크라운 하시는 것도 당연히 더 이유가 있고요. 그래서 출고 좀 보면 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 캠리 프리미엄 모델.